회계 직무로 가는 게 맞을까요? 누룽지 순살치킨님이 문의를 해주셨어요. 예. 회계 직무 이것도 똑같은 아까 비슷한 지금 설명드린 얘기하고 똑같은데요. 자, 뭐 World Economic Forum의 Future Jobs 2023 보고서에 의하면은 회계 사무원 같은 직종은 인공지능의 영향을 받아서 사라질 가능성이 높다. 네, 맞아요. 근데 회계 사무원, 회계 직종이 회계 사무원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이게 제일 말단 직종이에요. 회계 사무원은 흔히 얘기하는 bookkeeping, bookkeeping을 의미하는 거예요. 이제 아, 이거 bookkeeping이라는 용어가 있는데 bookkeeper 이런 직종들은 많이 죽었어요, 지금도. 왜냐면은 지금은 제가 언제 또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 옛날에는 회계사무원, 뭐 cashier, bookkeeping 이런 것들은 뭐 돈이 얼마 나가고 한 거를 뭐 엑셀에다가 열심히 찍는다던가 무슨 뭐 데이터 entry를 한다던가 이런 업무들이 주요 업무라는 거예요. 그리고 요새 회계 소프트웨어들이 이미 잘 나와 있어서 AI까지 다 안 가요. 그냥 그 어디서 뭐 어디 지점에서 뭐 엑셀로 데이터들이 들어오면은 그거를 그냥 쭉 import를 해버리면은 알아서 다 입력이 되고 혹시 뭐 약간 잘못된 게 있으면 조금 수작업으로 몇 개 잡아주고 하면은 회계 업무가 끝나요. 근데 대학 레벨에서 CPA 레벨로 공부를 하고 하는 거는 그 정도의 업무를 뛰어넘는다는 거예요. Bookkeeper, Financial Accountant, Management Accountant, 뭐 Management Accounting, Cost Accounting, Auditing, 뭐 Tax Accounting, Financial Controller 이 정도 레벨하고 회계 사무원이라고 표현되는 그 직종은 레벨이 다르다. 뭐 지금이라도 빨리 IT로 방향을 틀어야 할까요? 능력이 되면은 IT가 더 좋아요. 뭐 여러 가지로 봤을 때. 근데 IT를 못할 것 같다. IT는 훨씬 더 회계보다 어려운 직종일 수가 있어요. 왜냐면 회계는 덧셈 뺄셈이잖아요, 기본적으로. 곱셈도 있겠구나. 곱셈 나눗셈도 있고 그렇죠. 하지만 IT는 그거보다 더 복잡한 로직들이 나온단 말이에요. 데이터베이스의 뭐 이런 뭐 구조라든가 이런 거 훨씬 이해하기가 어려워요. 문과생이 이해하기가. 네트워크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나마 프로그래밍은 요새는 이제 뭐 자연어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일상 언어와 최대한 비슷한 언어로 코딩을 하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로직, 알고리즘 이거를 잘 만들 수 있으려면은 굉장히 수학적인 지식이 덧셈 뺄셈 수준보다는 더 많아야 된다는 거예요. 더 높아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웬만한 회계 직종보다 IT가 더 어렵고 그다음에 또 IT 직종이 중장기적으로는 당연히 유망하다. 그래서 IT로 틀 수 있으면은 IT로 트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. 단 여기서 말하는 회계 사무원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회계사 레벨하고는 다른 의미, bookkeeper, bookkeeping, 아주 낮은 레벨의 financial accountant 뭐 이 정도를 의미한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